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십칠 쪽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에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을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이 시간은 특별 찬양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주보를 보시면 아직 제가 이월을 탈피 못하고 어, 날짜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이월 이십삼일이 아니고 삼월 일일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 쪽수도 제가 성경책을 좋은 걸 사가지고 이 성경책이 굉장히 친절해가지고 보통은 공통적으로 페이지를 하나만 쓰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너무 친절해서 그쪽 페이지를 <laughs> 기록한 성경이라서 그걸 보고 제가 기록하는 바람에 착오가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사백사 쪽 돼 있어가지고 제가 그런 착오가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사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사사시대를 관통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욕심과 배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습니다. 사사시대는 전체적으로 이스라엘의 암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표적인 시기가 오늘 본문 직전에 나오는 이 엘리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면서 나라의 지도자로 있었던 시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투를 했는데 이 전투에서 패배합니다. 이 블레셋이 오랜 시간 가운데 이스라엘을 괴롭혔기 때문에 그간에는 전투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블레셋의 전투에서 진 것은 그리 특별한 일은 아닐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 전체를 놓고 봐서도 많은 전투들이 있었고 어, 각 지파별로 배분되어진 땅을 하나님께서 차지하라라고 명령하셨을 때에 그 전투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은 도망하고 그 땅을 차지하지 못했던 여러 번의 전투 가운데서 패배의 기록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엘리 시대에 있었던 이 전투의 패배는 조금은 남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블레셋이 이 전투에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전리품으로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엘리의 두 아들들이 전쟁에서 이 전투에서 이기고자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만 빼앗기고 자신들도 그 전투에서 죽게 됩니다. 그뿐입니까? 대제사장 엘리는 언약궤를 빼앗겼다라는 소식을 듣고 뒤로 나자빠져 죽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말 그대로 이 전투를 통하여서 풍비박산이 나게 됩니다. 엘리 사사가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 지난 결과가 바로 어, 이렇습니다. 사사기 기자는 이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였더라. 사무엘서 기자는 언약궤가 적의 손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여호와의 영광이 떠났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르심을 입은 이스라엘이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도 그들을 떠나신 것입니다.
이게 이스라엘에게는 비극적인 현실로 나타난 것이다 하겠습니다. 반대로 언약궤를 전리품으로 가져간 블레셋은 어떻습니까? 언약궤를 자기들의 신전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두는 신전마다 그 신전에 화가 임하고 변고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 언약궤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이들에게 언약궤는 말 그대로 재난이었습니다. 신전에 있던 신상이 상하고 무너지고 쓰러집니다. 독종이 창궐해서 사람들을 괴롭히게 됩니다. 사사기 기자는 이것을 여호와의 손이 성읍에 있는 작은 자나 큰 자를 다 쳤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합니다. 블레셋은 특단의 조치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조치란 게 따로 없습니다. 화가 난 여호와를 달래서 다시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여호와의 궤는 기럇 여아림 사람 아비나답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이 내용이 칠 장 이 절입니다. 삼 절에 보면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이 사무엘 선지자의 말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팽배에 있었던 이방 신들과 바알을 섬기는 것과 특히 아스다롯을 끊어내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촉구합니다. 특히 아스다롯을 콕 집어 끊어내라고 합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착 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혼합주의 신앙에 깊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가나안 땅은 다신론의 아, 그러한 땅입니다. 가나안 땅의 대표적인 신이 바로 바알과 아스다롯입니다. 풍요를 바라는 이들의 마음이 투사된 우상이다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스다롯 신상이 근동지방에서 출초되었는데 그 외형에는 아주 두드러진 특징이 있습니다. 사진을 하나 보시겠는데요. 네, 보시다시피 가슴과 넓적한 골반이 매우 강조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우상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는지를 쉽게 알 수 있도록 만들어진 그러한 신상입니다. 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노동력과 생산성입니다. 그러한 그들의 염원을 그대로 투사한 신상이 바로 아스다롯 신상입니다. 우리 현대인의 눈에는 우스꽝스럽게 보일 수 있지만 그들에게는 아주 잘 만들어진 신상인 것이죠. 우리에게 이것을, 우리에게 이것을 주십시오. 이것을 주기를 우리가 바랍니다. 라는 이런 염원이 담겨 있는 신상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스다롯에게 밉보여서 풍선을, 아, 풍년을 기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농사를 망쳤을 때에 가장 먼저 그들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내가 아스다롯에게 밉보여서 그런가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나안에 살던 사람들의 상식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짓고 살면서 여호와만 예배한다라는 것 자체가 결코 일반적이지 않고 어쩌면 아스다롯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일반적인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이 아스다롯에 대한 숭배는 어디까지 이어지냐 하면 그들이 멸망하기 직전까지 이 아스다롯에 대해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에 보면 그들이 국난을 피해서 한 일부의 무리가 국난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신을 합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자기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그들의 손에 의해서 애굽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애굽에서도 우상숭배를 규탄하는 메시지를 계속 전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그를 끌고 갔던 사람들이 비웃으면서 한 말이 이러한 말씀입니다. 십칠 절 하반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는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여기에 나오는 하늘의 여신이 바로 아스다롯입니다. 나라의 명운이 걸려있는 그 시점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스다롯을 섬기는 것을 포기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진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삶의 결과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항상 수단에 골몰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수단이 무엇이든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과만을 쫓는 사람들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결과를 얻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부작용들, 그런 부작용들은 충분히 감수할 수 있다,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엘리와 그의 아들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 다가 풍요를 목표로 수단을 가리지 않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스다롯의 숭배이고, 또한 그와 더불어서 언약궤를 탈취를 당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겪게 되는 모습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 칠 장 삼 절을 우리가 만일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삼 절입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들을 버릴 것을 요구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상과 여호와의 신앙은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아스다롯의 숭배는 개인의 욕망과 깊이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반면에 여호와의 신앙은 공동체적인 책임을 강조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웃사랑입니다. 또한 아스다롯은 윤리적 삶을 요구하지 않지만 여호와의 신앙은 엄격한 윤리를 요구합니다. 아시다시피 욕망과 이웃사랑은 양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아스다롯과 여호와를, 여호와를 겸하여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런 때에 사무엘이 이스라엘 자손을 미스바로 불러 모았습니다. 이 모임의 목적은 그들의 생각을 다시 교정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미스바로 불러 모았습니다. 과거 여러분 미스바를 기억하십니까? 이 과거의 미스바는 하나의 회합, 회집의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 회집의 목적이 그리 긍정적이지 않았습니다. 한 지파를 몰살하기 위해서 회집되었던 장소가 바로 미스바입니다. 사사기 가운데에서 한 지파 베냐민 지파가 몰살되어지기 위해서, 몰살시키기 위하여서 다른 지파들이 모여서 이곳에서 베냐민 지파를 공격하려는 그러한 모임을 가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사기 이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원래 이 미스바라는 지명은 야곱과 외삼촌인 장인 라반 사이에 맺은 평화협정에서 유래된 지명입니다. 이 삼촌 라반의 손에서 벗어나서 귀향하던 야곱입니다. 근데 그 야곱은 급히 그를 따라온 야곱과 다시 조우합니다. 거기에서 서로 서운했던 감정들을 가감없이, 가감없이 드러내고 그 이후에 일종의 화해의 언약을 갖습니다. 두 사람은 돌을 주워다가 돌무더기를 쌓습니다. 그것을 라반은 여갈사두다라고 이야기했고 야곱은 갈르엣이라 불렀습니다. 각각 아람어와 히브리어로 어, 표현한 것인데 둘 다 의미는 증거의 무더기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후에 사람들이 그 돌무리, 돌무더기를 미스바라고 불렀습니다. 미스바는 망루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어, 이 망루라는 것은 지켜보다라는 동사를, 어, 지켜보다라는 동사의 어, 그 용어인 차파라는 이 단어에서 유래된 명사입니다. 이 미스바는 어떤 의미입니까? 야곱과 라반이 서로 떨어져 있는 동안에 여호와께서 그 두 사람 사이를 감시하기를 바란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께서 이 두 사람이 약조를 지키는가를 지켜보실 것이다라는 의미로서 미스바라는 지명을, 이름을 지은 것이죠. 미스바의 의미가 그런 의미입니다. 사무엘은 그런 의미를 가진 미스바를 여호와에 대한 참회와 언약 갱신의 장소로 택합니다. 그런데 미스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이 미스바에 모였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고 대군을 이끌고 올라왔습니다. 이스라엘은 공포에 질려서 사무엘에게 중보의 기도를 요청합니다. 팔 절입니다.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이에 사무엘은 어린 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번제로 바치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이 전투에 개입하셨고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물리칩니다. 사무엘과 백성들은 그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돌비 하나를 세웠습니다. 그것이 십이 절의 내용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란 뜻입니다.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에벤에셀이라는 이 표현을 오늘 본문을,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장면을 떠올리면서 이 단어를 연상합니다. 하지만 이 에벤에셀이라는 이 단어도 앞서 두 번 등장합니다. 그 두 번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과 오 장 일 절입니다. 우리 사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그 앞에 나오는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 말은 이 문맥과는 관계없습니다. 거기서 자르고 어, 사 장 일 절에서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에 진을 쳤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전쟁이 바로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패배의 전쟁, 실패의 전쟁의 그 시작입니다.
이곳 에벤에셀은 치욕적인 전투를 시작한 바로 그 장소입니다. 치욕으로 기록된 장소가 바로 에벤에셀입니다. 이어서 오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오 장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보시는 것처럼 에벤에셀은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투를 벌이기 위해서 진쳤던 곳이고 동시에 법궤를 빼앗긴 장소가 바로 에벤에셀. 거기에서부터 아스돗으로 하나님의 궤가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장과 오 장에 나오는 에벤에셀은 비극의 시작의 장소이면서 비극이 현실이 되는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 비극의 시작과 시련의 장소였던 에벤에셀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증거하는 장소로 기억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 이런저런 경험을 할 때가 많습니다. 차마 남에게는 드러낼 수도 없는 상처들도 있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신앙생활 가운데서 역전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에벤에셀, 여기에 이르기까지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게 하는데, 그 고백의 장소가 과거에 우리의 실패의 경험을 했던, 좌절의 경험을 했던 그 장소에서 또한 하나님께서는 감사의 고백을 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주목하고 싶은 점은 오늘 본문 십삼 절 하반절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이 그 사이에 평화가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다라고 정한 이유도 여기에서 따온 어, 내용입니다. 사무엘을 통하여서 회개로 모인 자리, 그 회개가 몰고 온 것이 평화라는 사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회개는 여러분 돌이키는 것입니다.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을 등지고 나아가 이웃을 등졌던 이스라엘이 돌이키는 자리가 바로 미스바였습니다. 미스바는 여호와께서 지켜보고 계시는 곳이다라는 의미입니다. 회개의 자리인 미스바에 모여 기도와 금식으로 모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결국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를 이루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이웃을 외면하고 자기의 욕망을 쫓았을 때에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시쳇말로 잘 살고자 했던 그 일들의 노력, 그 결과는 전쟁이었습니다. 풍요와 행복을 추구했는데 돌아온 것은 결핍과 전쟁입니다. 그런데 돌이켜 회개와 금식의 자리로 나아오게 되었을 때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평화를 임하게 하셨습니다. 평화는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만을 가르치지, 가리키지 않습니다. 평화는 철저히 관계적인 것입니다. 평화는 어디에서 비롯됩니까? 평화는 어떻게 가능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돌이킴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이웃을 등지는 삶에서 돌이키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사실 평화라는 한자어가 평화의 비결을 담고 있습니다. 평화라는 글자를 이렇게 풀어 설명하기도 합니다. 평화는 고르다, 평평하다라는 뜻의 평자와 화하다라는 화자로 만들어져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화자를 한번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면 어, 다음 페이지 있죠. 평자에다가 별을 상징하는 글자와 입구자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펼쳐서 우리가 볼 수 있죠. 평자와 벼자와 구자를 합쳐놓은 것이 평화입니다. 이 글자의 조합이 바로 평화인데요. 풀어보면 이렇겠죠. 이 벼가 모든 사람의 입에 공평이 골고루 돌아가는 상태. 이것이 평화다라고 해석하는 것이죠. 여러분, 평화의 그러면 반대말이 무엇이겠습니까? 평화의 반대. 불행. <laughs> 평화의 반대. 언뜻 저는 안 떠오르더라고요. 어, 어, 평화와 전쟁. 아, 그런 표현이 있죠. 맞습니다. 평화의 반대는 분쟁 혹은 전쟁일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평화를 개인이나 집단이 그것을 어, 자기 것으로 소유하려고 할 때에 깨어지게 되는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평화롭기 위해서 그것을 내 것으로 소유하려고 할 때에 그 평화는 깨어지게 됩니다. 누구의 것이 되어지게 될 때에, 그 다음에 누구의 것으로 그것이 이용되게 될 때에 그 평화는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평화는 관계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배만 채우겠다고 이웃을 등지고 살아가게 될 때에 평화는 없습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게 될 때에 그 평화는 깨어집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로 모이게 한 곳이 바로 미스바입니다. 망루, 하나님께서 지켜보는 자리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것 같지만 언제나 우리의 삶을 지켜보십니다. 라반이라는 세상으로, 세상이라 대표되어지는 그 사람과 야곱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대표되어지는 사람, 이 사이에 이 둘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겠다라고 하신 곳이 바로 미스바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 미스바를 기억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할 도리에 맞게 우리 스스로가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평화를 우리 이웃에게 가져다 주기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한 노력을 하고 있는가? 세상에서 분주한 가운데서 본분을 잊으며 잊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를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미스바에서 에벤에셀의 은혜를 베푸실 하나님을 기억하면, 기억하면서 살아야 하는 존재이며 또한 세상의 질서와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그런 존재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아무쪼록 미스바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이킬 때에 사람 사이에 평화를 누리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우리 평화교회와 우리 평화의 가족, 평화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어, 살다 보면 에, 앞만 보고 달려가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런 모습에 아, 실망할 것만은 아닙니다. 아, 그것을 깨달은 것이 은혜인 것을 우리가 알고 미스바로 나아가며 또 그곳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토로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원합니다. 그럴 때 에벤에셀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가 사람 사이의 평화인 것을 기억하고 평화의 사람으로, 평화를 가져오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
음.